그러나 백성 가운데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난 것 같이 여러분 가운데서도 거짓 선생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들은 파밀로, 인도할 이단을 최금원이 끌어들이고 자기들 값 주고 자신 주를 부인함으로 임박한 멸망을 자초합니다. 많은 사람이 그들의 방탕한 길을 따를 것입니다. 그리므로 그들 때문에 진리도가 무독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탐욕으로 인해 꾸미낸 말로서 여러분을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 그들이 받을 심판은 외적부터 지된 적이 없으며 그들의 멸망은 잠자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지옥에 던져 심판 때까지 어두운 구덩이에 가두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내 세상을 용서하지 않으시고 경건치 않는 사람들이 세상을 홍시로 덮으셨습니다. 그때 오직 의의 전보자인 노아의 여덟 십구만 지켜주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조동과 고모라 성을 심판하시고 멸망시켜 죗때미가 되게 하심으로 경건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박칠 일의 본보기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무흡한 사람들이 엄난한 행실로 인해 고통받는 어인 노선 구해내셨습니다이 어인은 그들과 함께 살이서 날마다 무흡한 사람들이 행실을 보고 들으므로 그의 어려운 영혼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주께서는 경건한 사람들을 시험에서 구해내시고 불리한 사람들을 심판날까지 경벌 아래 가두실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특히 더러운 종룡에 빠져 욕체를 따라 행하는 사람들과 주의 권세를 무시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당돌하고 그만해 영광스러운 존지들을 주저함 없이 모독합니다. 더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라도 주 앞에서 그들을 대적해서 모독하는 고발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일성 없는 짐승 같아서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모독합니다. 다갈 것입니다. 그들은 때나시에 흥충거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그들이 여러분과 함께 잔취를벌일 때도 소기를 깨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니 그들은 점묘 험입니다. 그들은 엄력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않습니다. 그들은 연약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조여한 저주받는 자식들입니다. 그들은 유혹을 받아 바른 길을 떠나서 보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발람은 보리의 대가를 사랑하다가 자신의 범죄로 인해 고질함을 들었습니다. 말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음성으로 말해 이 예언자에 미친 행동을 저지했습니다. 이들은 물 없는 셈이요 폭풍에 밀려가는 안개입니다. 그들에게는 죄력 같은 어둠만이 예배되십니다. 이들은 헛된 자랑의 말을 해미혹 가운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빠져나온 사람들의 육체의 종료꽃 엄난으로 유혹합니다. 이들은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고 약속하지만 정작 자기들은 멸망의 종들입니다. 누구든지 패배한 사람은 종한 사람의 종입니다. 만약 그들이 우리 예수시며주신 예수 그들 안으로 세상에 더어오면서 벗어났다가 다시 이것들에 얼매이고 있는 그들이 될뿐 전보다 훨씬 악화될 것입니다. 그들이 어의 길을 알고도 자기들이 받는 거룩한 명령을저버린다면 차라리 이보다 알지 못하는 편이 그들에게 더 나을 것입니다. 개는 자기가 토한 곳을 도로 묶는다. 그리고 돼지는 쉬셨다가 도로 진창에서 댕군다는 욕감이 그들에게 그들을 드러습니다